저희 남편의 치주 질환을 위해서 제가 신경 쓰는 게 있는데요. 바로 에이스 식단이에요.
에이스 식단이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이 세 가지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것이 에이스 식단이에요.
치주질환 타파의 비결, 에이스 식단에 필요한 건 다양한 채소. 각양각색 이 채소들의 공통점이 있었으니 바로 면역력 증진입니다.
시금치, 파프리카, 아몬드 등의 이 비타민 A, C, E가 풍부하고요. 가지에는 폴리페놀이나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잇몸 염증을 줄여줄 수가 있고 잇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재료를 한데 모아 만드는 가지구이 샐러드. 먼저 가지를 어슷하게 썰어 양념을 묻히고 올리브유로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남은 재료를 손질해 그릇에 얹고 아몬드 채까지 뿌려주면 영양 만점 가지 샐러드 완성. 그런데 영기 씨 혼자 식사를 하시네요. 같이 안 드세요?
밥을 먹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얼마나 걸리시는데요?
한 3, 40분 걸려요.
3, 40분이라고요? 시간을 확인해 본 제작진.
천천히 드세요.
15분 후 식사를 끝낸 아내. 반면 영기 씨는 밥 먹은 지 30분이 지났건만 여전히 세워라 내워라.
이렇게 꼭꼭 씹어 먹는 게 제 건강 비결입니다.
꼭꼭 씹으며 천천히 식사하는 습관, 치주질환 예방에 좋을까요?
음식물을 천천히 씹어주는 것은 치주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천천히 저작하게 되면 침샘을 자극하게 되는데 이 침이라고 하는 것들이 자정작용을 가지고 있고 또한 침에는 면역 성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잇몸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사를 끝낸 영기 씨, 커피라도 드시려는 걸까요?
저는 밥을 먹고 나서 꼭 빠짐없이 마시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라고요? 정말 녹차를 마시는 것만으로 치아가 건강해질 수 있나요?
우리 녹차에는 박테리아의 번식을 억제하는 성분이 있는데요. 폴리페놀과 카테킨 같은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잇몸 염증을 줄여주고 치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치주질환 환자분들은 녹차를 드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천천히 식사를 끝낸 후엔 녹차 한 잔을 잊지 않는다는 영기 씨. 아직 공개하지 않은 비결이 있다는데요. 바로 올바른 양치질입니다. 극심한 치주질환을 앓은 후 양치하는 법을 180도 바꿨다는데요. 특히 칫솔모의 각도가 중요하다고요?
저는 45도로 빗자루질 하듯이 양치하는 게 제 비법입니다.
양치할 때는 타이머로 3분을 재고 입안 구석구석 이와 잇몸 사이를 쓸어내듯 닦습니다. 치실로 마무리까지 하면 금상첨화.
칫솔질만으로는 완벽하게 음식물 찌꺼기들을 제거할 수가 없거든요. 따라서 시중에 많은 구강용품들이 있는데요. 흔히들 알고 계신 것처럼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사용하시는 게 매우 좋고요. 물을 세게 싸주는 워터픽이라는 기구를 이용해서 구강 관리를 꼼꼼하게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